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중요하긴 하지만 왕조와 민족의 생존에 결정적이진 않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라는 곧 착취당하는 자를 압제자의 손에서 구해주고 사회적 약자의 권리를 보호해주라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다윗 왕조와 하나님 백성의 항구적 실존을 보장해줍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왕에게 주는 경고입니다. 여호와께서 예언자에게 선포하도록 주신 말씀인 일 절에서 구 절은 일 절에서 오 절과 육 절에서 구 절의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원래는 독립적이었던 두 말씀이 함께 읽도록 나란히 놓입니다. 이때 일 절과 육 절에 나오는 유다 왕의 집이 연결고리 역할을 담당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유다 왕과 그의 신하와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조건적인 권면의 말씀입니다. 말씀에 따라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보호하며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면 평화와 안녕이 보장되지만 말씀을 거절하고 사회적 약자를 학대하면 다윗 왕조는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의 심판 선언은 유다 왕의 집이 순종하지 않았음을 전제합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며 선언하신 대로 다윗 왕조를 파멸할 자에게 넘겨 멸망시킬 것입니다. 산문으로 된 팔 절에서 구 절은 가성적인 문답을 활용해 예루살렘이 어떤 연유에서 그처럼 폐하가 됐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우상숭배가 예루살렘의 파멸을 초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의와 공의를 무시하는 사회가 그분을 온전히 섬긴다라는 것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기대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사회적 부패와 우상숭배는 배교의 두 추악한 모습으로 언제나 함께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선포할 장소를 특별히 지정해 주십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왕의 집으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해야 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십일 절에 다윗 왕조를 가리킨 유다 왕의 집이 여기서는 문자적 의미로 사용됩니다. 예루살렘 왕궁으로 내려가라는 여호와의 명령은 예레미야가 성전 주변에 있었음을 시사해 줍니다. 솔로몬 왕궁은 예루살렘 성전 남쪽에 아래 있었습니다. 이인칭 단수 명령 들을지니라가 보여주듯이 일차적 청자는 왕이지만 범위가 왕의 신하들과 예루살렘 주민으로 확대됩니다. 예레미야 입을 통해 선포되는 여호와의 말씀은 맨 위에 왕부터 아래의 주민까지 모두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유다 왕을 수식하는 다윗 왕위의 안전은 유다 왕의 신학적 정체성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유다 왕은 영원한 왕권 약속이 주어진 다윗의 후손임을 기억하고 다윗처럼 통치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왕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사회적 약자의 권리를 보호해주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는 생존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집안의 울타리 밖으로 내쳐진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들을 보호해 주도록 거듭 요청하셨지만 이들의 사회적, 경제적, 법적 권리는 강자에게 의해 자주 유린당했습니다. 약자의 법적 권리가 무시되는 불의한 사회에서는 죄가 없어도 힘이 없으면 죄인으로 정죄당하고 정작 죄를 범한 자는 권력과 금욕에 의해 의로운 자로 간주됐습니다. 통치자들은 사적 이해관계나 욕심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면서 무고한 자들이 피를 흘리는 일이 없게 해야 합니다. 공의로운 재판관으로 권력과 사회적 지위와 부의 유무에 따라 법 질서가 흔들리지 않게 바르게 재판해야 됩니다. 본문에서 이방인은 여러 이유로 고향을 떠나 타지에 정착한 사람을, 본문에서 이곳은 팔 절에 이 성읍처럼 예루살렘을, 무죄한 피는 잘못이 없음에도 힘이 없어 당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 희생을 가리킵니다. 주변 나라들이 주장하듯이 왕조와 나라의 안정과 번영은 군사력이나 경제력에 의존적이지 않습니다. 정치나 경제와 같은 물리적 힘은 종속 변수에 속합니다. 여호와 말씀에 순종하여 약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이 다윗 왕조와 유다의 안위를 결정합니다. 정의와 공의가 약자에게도 차별 없이 베풀어질 때 다윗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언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다면 예루살렘 왕국은 파괴될 것입니다. 유다 왕은 다윗의 왕위를 계승한다는 신학적 진술이 왕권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약속에 따라 보호를 받고 싶으면 다윗 왕조는 그분께서 명령하신 정의와 공의를 진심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이 집은 일차적으로는 왕궁을 가리키지만 부차적으로는 다윗 왕조도 포함합니다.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는 유다의 불순종을 징계하시려는 여호와의 단호한 심판 의지를 보여줍니다. 유다가 순종을 거절할 때 여호와께서는 다윗 왕조의 멸망을 당신의 의무로 삼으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엄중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통치자들은 순종의 구원을 거절하고 불순종의 멸망을 선택합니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 왕궁을 포함해 예루살렘이 잿더미가 됩니다. 다음은 육 절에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 두 구절은 여러 면에서 앞단락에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일 절에 나온 유다 왕의 집이 육 절에도 나옵니다. 문법적으로는 개역개정의 번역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육 절의 첫 단어인 원어인 접속사 키에 의해 일 절에서 오 절에 이어지고 또 육 절과 오 절은 내용상 서로 일치합니다.
예루살렘은 한때 여호와 보시기에 길르앗이나 레바논의 머리와 같이 귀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여호와께 그처럼 소중한 존재였다는 사실이 심판을 면제해 주지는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불순종한 예루살렘을 반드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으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을 징계하기 위해 파멸할 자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칠 절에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는 문자적으로는 내가 네게 맞서 파괴하는 자들을 성별할 것이니로 옮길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한 자들이 저마다 손에 무기를 들고 가장 좋은 백향목을 잘라 불에 내던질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파괴할 자들은 초자연적인 존재보다는 바벨론 군대를 가리킵니다. 길르앗은 요단 동편 북쪽으로 유향으로도 유명하지만 여기서는 무성한 산림 때문에 언급됩니다. 레바논 산을 덮고 있는 백향목은 근동 전역에서 탐을 내는 최상품의 목재였습니다. 솔로몬은 두로왕 히람의 도움을 받아 레바논 백향목으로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였습니다. 길르앗과 레바논의 머리가 예루살렘의 멸망 선포에 등장하게 된 까닭은 이곳에서 생산된 나무로 예루살렘의 왕궁과 성전뿐만 아니라 지배계층의 화려한 저택을 건축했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구 절은 가상적 대화 형식을 활용해 왜 예루살렘이 멸망에 떨어졌는지를 요약적으로 알려줍니다. 예루살렘 주변을 여행하는 이방 사람들도 눈앞에 전개된 황폐함에 놀라 그 원인에 관심을 보입니다. 예루살렘의 보호자이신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당신 도성을 이처럼 광야로 사람이 살 수 없는 폐허로 만드셨는가? 정의와 공의의 실천을 명령하는 삼 절의 경우와 달리 구 절에서는 우상숭배에 의한 언약 파기가 그 원인으로 제시됩니다. 이방인들의 입을 통한 우상숭배의 고발은 예루살렘 멸망의 당위성을 보여줍니다. 이방 사람들조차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폐허로 만드실 수밖에 없었음을 인정합니다. 예루살렘과 유다는 멸망의 원인을 여호와께로 돌리거나 정치 군사적 열쇠에서 찾아서는 안 됩니다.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찾아가 그를 섬겼기 때문임을, 곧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에 의해 징벌을 받아 멸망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 준행 여부에 따라 영광을 주실 수도 있고 황폐케 하실 수도 있습니다. 회복의 조건으로 안식의 중수를 이전에는 명령하셨는데 여기서는 왕이 공평과 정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 이방인, 고아, 과부 등 약자를 보호하며 보살피며 구원하고 억울한 피를 흘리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준행치 않으면 나라도 지도자들도 개인도 바르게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파멸하는 자를 준비하셔서 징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준행하고 있습니까? 자신을 돌아보기 바랍니다.
빛을 잃고 한숨 가득한 삶은 주 친히 부르시네. 나의 약함 모두 아시는 주께 내 신을 벗습니다. 낙심하고 고된 인생을 통해 주의 뜻 이루시네. 갈 길 잃은 삶의 참 소망되어 주가 역사하시네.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낙심한 자 다시 회복하시는 그의 구원을 보라. 묶인 자의 참된 자유 되시는 크신 주 이름 찬양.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낙심한 자 다시 회복하시는
낙심한 자 다시 회복하시는
그의 구원을 보라.
그의 구원을 보라.
묶인 자의 참된 자유 되시는
묶인 자의 참된 자유 되시는 크신 주 이름 찬양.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우리 목소리를 고백할까요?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한없는 그 사랑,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한없는 그 사랑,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